야, 네, 안녕하세요.
아니 왜? 오빠 왜?
김시현입니다.
오빠!
야, 싫어. 절대 안 와. 난, 저기요. 에? 당신은 좋아하지 않습니다.
아니 오빠.
절대 꼬주로 돌아오지 않아요.
아니 왜?
야, 여기서 화나는 거 하면 되잖아.
아니 왜 여기서 왜 하필 왜 계속 화나는 거야 되는데?
아니야, 오빠 원래는 주인도 없고, 막 그러니까.
아니
야, 걔 오빠 공격할 거 오빠는 안 죽였는데? 어? 게다가 사람도 없는데? 그 사람도?
오빠. 아니 왜?
우리 주인.
아니 오빠 왜?
아, 이제 네 속셈 알겠다.
왜?
야, 내가 너 지금 모르는 척 해주고 있는 거잖아. 그럼 좀 척.
아니
오케이.
오빠 왜? 아니 오빠 왜? 왜냐고 오빠 왜냐고.
오케이, 여러분들 저희가 가겠습니다.
아 왜냐고!
오케이, 킬 타임 시작. 킬 타임이 시작이 되었고요. 주인 만나면 또 지켜줘야겠다. 내가 게다가 너 주인 잘 보여줬잖아.
아니 그리고 오빠.
잘 보여주려고 노력했잖아.
아니
몰라.
왜 그거 안 되냐고. 왜 오빠 월드에서 내가 왜 화난 거야 안 되냐고.
그럼 너 누구한테 화풀이하게?
아니 왜 안 되냐고. 이거 오빠 지금 녹화되고 있다.
알아.
몇 분인데?
1분. 오!
근데 이건 몇 분 쓸 수 있는데 오빠 거.
오빠 건 15분.
아니 똑같이?
응. 저는 저쪽으로 가야 돼. 이쪽으로 가면 죽어, 우리. 아, 이쪽에서 마찬가지야. 야, 이쪽으로 가야 돼, 그치? 다 돌려! 다 죽여! 다 죽여! 다 죽여! 다 죽여! 다 죽여! 야.
네, 안녕하세요. 고린나이입니다. 오늘은 블럭 드랍을 해볼 거예요. 아, 그리고 보기 전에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오케이.
오, 여기도 도약이 있군. 그래서 무지개 도약. 아, 근데 얘 뭐하냐? 얘 왜 안 움직여? 빨리 움직여야지 살 수 있다고. 여러분, 제가 이거 해봐서 게임 방법 확인하면은 될 것 같아요. 랄라님처럼. 네, 제가 랄라님 안다고요? 네, 제가 랄라님 알아요.
응.
저는 이걸 해봐가지고 옛날에.
오.
그래서 게임 방법 확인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
역시.
랄라님처럼.
에이?
랄라TV님처럼.
너 잠깐만, 이거, 에이? 너 이거 다 개발해. 어디 한번.
오, 떨어져.
오케이! 한번 킬했어. 응? 뭐야? 저기요. 내가 킬하려고 하는데, 아. 내 킬이었는데. 그래서 스타프는 제가 털었죠. 네.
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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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.
야, 무기 많아, 지금.
오.
오케이! 내가 한번 킬했고.
하하하하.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죠. 게임 마법 확인. 안 한다고 했는데 또 확인. 아, 왜냐면 게임 마법 확인 안 하면 여러분들이 너무 그럴 것 같아서 제가 게임 마법 확인을 좀 해봤습니다. 거짓말인 건 아니겠지? <laughs>
오케이, 죽어.
오, 이번엔 라임. 자, 여기에서 먼저 사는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.
오케이. 오케이. 야, 2분 동안, 야, 2분 30초 동안 싸웠습니다.
처음에는 엄청 쉽겠지만
저 여기가 지금 다 의미 없어진 겁니다.
이렇게 하고 있으면 너무
일단 1kill 했어요, 여러분. 오케이. 바로 쏘잖아.
히히히 이렇게 하고 있으면 이렇게 제가 안 이렇게 계속 하고 있으면 제가
죽어! 오케이. 죽였고.
어쨌든 저거는 여기에 많이 있네.
의미가 있네요. 야, 옐로우팀. 옐로우팀 저기다. 오케이. 오케이! 3명 킬!
우와! 어쨌든 저기도 아시아 파전인데
여러분, 이거 저 진짜 잘한 거예요.
사람들이
와. 나 3kill 했어, 시은아. 드디어.
정말 축하해.
나 활로 쏴 죽여버렸다? 걔가 실수 넘어져서.
근데 나 계속 킬을 한 명만 킬하고 그 스카이월드에서는 맨날 다 피해.
야, 여러분, 진짜 역대급이잖아요? 6분 안에 끝났어. 그것도 5분 40초 만에, 와. 역시 여기가 제가 제일 잘 싸운 곳이거든요, 이렇게. 스카이 킹덤. 야, 하는 거 배우자. 이렇게 해가지고, 이렇게 탁 치고, 이렇게 하고, 쫙 해버리면은, 이렇게 쫙 해버리고, 도망가고, 바로 또 이렇게 잡고.
아!
아, 근데 여기 나 제일 못한 것 같아.
오, 다행이다. 위로 올라왔어.
저기 올라가지.
오케이. 응, 내 거야. 응, 내 거야.
오, 추가구야.
어디서 남의 걸 찾으려고 그래, 이 자식.
나이스. 얘도 올라가고 싶은데 그렇게 못할 것 같아.
오케이.
일단 내 체면이 말이 아니야.
전투 먼저 떠났고요. 알았어. 어디? 알았어. 운동? 알았어. 우리 이거 끝내. 이거 24분, 6분 있다가. 24분이라고 한데? 알았어. 응.
안돼!
아이고.
다른 곳으로.
우리 팀 어떡해.
뭔가 저는 다른 곳으로 이동하고 싶고요. 네. 한 번 더 하고 뭔가 좀 그래요. 이거는
잘할 것 같아. 저 녀석. 저 녀석 잘해. 저거.
이거 뭐예요?
그래서 안 가.
아,
그죠? 잘하지. 아, 그래? 그렇게 하는 거야? 너 같이 빠져. 안 돼. 잘 가.
블럭 파티로 하겠습니다.
한 명 죽였고요. <laughs> 올라가려고 해서 못하죠?
블럭 파티가 짧으니까.
기받죠? 열받죠? 오케이, 바로 간신 먹었죠? 내 팀 어디냐?
아, 그리고 게임 시작하기 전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, 그리고 꼭 댓글도 부탁드려요.
어이씨. 너 뭐야, 너 뭐야, 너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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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그럼 시작!
오케이, 바로 쫙 잡아버리고, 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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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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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게. 갈게요!
안돼, 내 거. 내 거.
사망하였네요. 와, 근데 나 진짜 너무 잘한 것 같아.
얘 뭐하니?
잠깐만요. 잠깐만, 킬로그가 16kill. 와, 8kill 했어, 오늘. 와. 아니, 10kill 했어, 오늘. 와. 진짜, 아니, 내가 근데 더 많이 킬했어.
체면 떨어져.
그래서 여러분들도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길 바랍니다.
아직 아니 안 만들어졌어.
네. 뭐 이건 상관없는 거긴 한데. 네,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